묘르니의 산맥의 정상에 있는 이곳을 기억하고 계신가요? 활 쏘지 않는 헌터라 칭하는 샌드백 엔피씨의 체력이 궁금해 자동사냥으로 때리고 있다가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어요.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새로운 업적이 달성됩니다.
짜잔!
달성된 업적을 확인해 볼까요? 이런 업적도 있었네요. 업적 등록도 하고 모험 경험치도 얻을 수 있어요. 혹시 뭔가 더 있지 않을까? 활 쏘지 않는 헌터를 더 때려봅시다.
뚜꾸뚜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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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죽어라. 야.
언제까지 맞을 거야? 정말 활은 쏘지 않는 거야?
진투경. 죽어라.
한참을 때리다 슬슬 지칠 무렵 갑자기 짜자잔! 사무치는 원한 업적 완료! 업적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이 칭호는 어떻게 얻는 칭호인지 궁금했는데 사무치는 원한 업적 보상으로 얻을 수 있었네요. 점점점의 칭호는 칭호 해제 보상으로 max 에이치피를 올려주네요. Good!